반갑습니다. 마티브입니다. 오늘은 코로나를 피해서 이 그 넓은 바닷가로 잠시 피신을 왔습니다. 부안 변산 고사포 해수욕장이고요. 고사포 해수욕장 바로 옆에는 이제 뭐 임해수련원 그 옆에 공식적으로 이제 사이트 예약을 해서 캠핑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그 또 옆쪽으로는 이제 사설 캠핑장, 입장료 10,000원 내고 들어올 수 있고, 1박 2일을 하려면 20,000원, 전기를 쓰면 25,000원. 캠핑장이 있는데 사람도 많이 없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이 소나무가 굉장히 울창하게 좀 있어서 오늘은 정말 그냥 김밥 싸들고 왔는데 숯불도 가능하고 뭐 라면 끓여 먹기도 좋고 고기 구워 먹기도 좋고 앞으로 종종 이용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 바닷가에서 이제 놀기도 좋고, 오늘은 이 카니발을 타고 와서 캠핑 장비들이 거의 없는데 나중에 이 코란도를 타고 한번 오면, 이 란도르기니 한번 타고 오면 그 안에 캠핑 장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바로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인사 한번 할 거야?
안녕하세요.
TV 아니잖아.
알아.
마튜브잖아.
알아. 저 유나예요.
유나야? 여기 어때 느낌이? 와보니까 어떻게 좋아?
좋아.
얘기를 한번 해줘봐.
그냥 좋아.
그냥 좋아?
어? 양말이 있어.
아빠도 마스크 써야겠다. 사람이 없어 안 써도 되나 여기는?
써야 돼, 아빠.
써야 돼?
어. 이 이불에 먼지 많이 들어가더라. 마스크 먼지 묻어서 아빠.
막상 오니까 캠핑 장비 갖고 왔으면 했네. 하긴 우리가 뭐 처음에 여기 뭐 카페 갈 생각으로 왔지 이걸 필라고 이렇게 온 건 아니지.
그니까.
아,
내일 또 올까?
어?
내일 또 올까?
어?
<laughs> 고기 구울 거 준비해가지고.
<laughs>
<laughs> 좋은데?
코란도 타고?
응.
코란도 회사에 있는데?
술 먹고 차에 놓으니까 그렇지.
뭐? 아니 뭐 가서 갖고 오는 거야, 갖고 오는데. 좋네 여기. 제일 좋네.
그니까. 고기 먹기 좋네, 여기.
기름 안 채워도 되고. <laughs>
고기 먹을 거 좋네, 고기 먹을 때.
우리가 아예 아까 갖고 올 걸 그냥.
뭐를.
내 캠핑, 베란다 캠핑 할 때 쓰는 것들 차에 실어서 라면이라도 끓일까 하면 불판만 사면 고기 구우는데.
아. 아니, 라면 끓여 먹기 딱 좋다. 고기는 좀 일이 크다 해도. 라면 먹기 딱 맛있잖아, 여기서.
뭐 놀고 있을래? 갔다 와?
아니.
<laughs> 아직은 좀 쌀쌀하네 그래도.
엄마 나 이따가 청포도 먹을래. 엄마 청포도 갖고. 엄마 이거 먹다. 엄마 어떻게 먹는 거야? 어디가?
지금 김밥 안 먹어도 돼?
어?
김밥. 왔다 갔다 한 번 주죠?
엄마 나 이거 먹었다가 그만 먹다가 청포도 먹는 거야?
저 이렇게 반대쪽으로 돌려면 이것도 돌려서 해야 돼.
다 실었지?
네.
이제 출발한다.
네.
안전벨트 매고. 아.
어휴, 은근히 춥네.
어, 추웠어.
아까까지 안 그랬는데 오래 있으니까.
좀 더 있다가 와야겠어.
날씨만 좋으면 내일도 한번 더 올까 했었는데 그러긴 돈이 좀 아까울 것 같아.
어, 내일도 추울 것 같아. 어. 아, 그래.
아빠 빨리 가자.
어디를?
집에.
이쪽은 다 카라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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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전기도 있고.
얘 진동은
요즘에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움직이나 보네.
와, 좋다. 딱 붙나봐, 그래서.
이 차, 아, 저거 싣고 나가야 되나 보구나. 좀 기다리지 뭐. 한 이쪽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좋은 세상이야. <laughs> 카라반을 전동으로 끄네.
이제 날씨 따뜻해지면 우리 지우야 라면이랑 삼겹살이랑 세트랑 싹 준비해갖고 건이네 같이 오자. 그지? 좋지?
다 먹었다.
여긴 술술 쓸 수 있으니까 괜찮다. 지금 난로까지 있어.
파세코? 저거 하나 있으면 괜찮은 것 같아. 여기 집을 지어놨어.
응,
아예 그냥 한 달에 월 돈 내고 그냥 쓰는 건가?
응, 응. 그런데도 있는 것 같아.
애기들이 동네 사람들 아닌가?
아, 차가워.
나가는 길 이쪽에다가 놨어?
나가는 길? 이쪽 아니었나?
이쪽 아니었죠?
아, 그러네.
저쪽이었잖아.